안녕하세요. 오월 십이일 화요일날 배밭에 나와봤습니다. 오늘 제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배 적과 시작 전에 농가들이 꼭 해줘야 될 작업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공유하고자 이렇게 밭에 나와 보았습니다. 작업 내용은 도장지 제거하기입니다. 도장지란 나무의 수세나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어, 말 그대로 도장성, 웃자란 가지를 말하는 것이고요. 도장지가 다 나쁜 것은 아니지만 법무한 도장지를 제거해 주는 게 바람직하다 여기기 때문에 저희 농원에서는 해마다 오월 안에, 오월달 내에 도장지를 제거하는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제거할 수는 없고요. 최대한 닿는 대로 시간을 할애해서 하고 있습니다. 도장지라 해서 무조건 다 그것을 제거하는 것은 아니고 결과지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도, 도장지는 어, 구별을 해서 그런 도장지는 남겨놓아야 할 것이며, 특 주간 부분에서 발생하는 도장지의 경우 결과지 내지는 어, 주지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도장지의 경우는 필히 꼭 그거를 살려놓아야 하죠.
고요.
그래서 함부로 어, 일하시는 분들에게 주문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요. 나름 신중하게 해야 될 작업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결과에 있는 도장지는 어, 어느 정도 결과지의 삼분의 일 이상 윗부분에 있는 경우에는 어, 손을 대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가지 끝
이런 식으로 결과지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손을 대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오
그러면 제거해야 되는 도장지는 무엇일까요? 이 결과지의 경우, 이런 경우 이쪽에 엽이 있고요. 위 아랫부분에 충분히 엽이 있는데 여기에 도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도장지는 본인들의 몸을 불리기 위해서 끝없이 양분 흡수를 할 뿐 그 외에는 크게 도움을 주, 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결과지 위에서 그늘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그 아래의 열매들한테 좋지가 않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냐면 어, 보통 칠월 달에 꽃눈 분화가 시작되는데요. 이때 그늘이 많은 경우에는 꽃눈이 토실토실 똘똘하게 형성되지 못하게끔 마이너스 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도장지를 되도록이면 좀 제거해 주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아무 때고 하는 것이 아니라 유월 달에 접어들어가면서는 이 작업을 과감히 내려놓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도장지를 함부로 건드리지 말아야 되는 부분이겠지요. 올해는 전국적인 현상이기도 하지만 착과 상태가 참 불량한 해입니다. 어, 개화 시기 때 이미 냉해나 서리 피해로 수분 후에도 역시나 지속되는 기상 조건이 좋지가 않았기 때문에 착과 상태가 아주 아주 불량한 해로 생각되는 올해입니다. 저희 역시도 지금 이 배를 보게 되면 이렇게 비정형과가 착과된 상태이고요. 이 역시도 바람직한 착과 상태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똘똘한 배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배를 둘 수밖에 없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따 버리는 작업을 내일 모레부터 인부들이 들어오셔서 작업을 할 거고요. 제가 부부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작업은 이러한 도장지를 가감히 잘라서 버려줘야 될 부분입니다. 또한 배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나, 나와 있는 착과된 배의 경우는 정말 부득이한 경우 아닌 이상은 과감히 잘라서 버리면 되고요. 역시나 이것도 착과가 지금 두 개 상태인데 역시나 정형과는 아닐 것 같은데요. 없으니 할 수 없이 하나는 남겨야 되니까 요즘 조금 더 큰 녀석을 두고 나머지는 잘랐습니다. 전체적으로 배가 지금 전혀 하지 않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뭐 적과를 다 한 것 같은 결과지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올해 과수원의 전반적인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원이 위치하고 있는 곳이 공군 부대와 인접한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시로 하늘에서 비행기 소리가 굉음이 나는 지역이라 촬영이 조금 좀 어려울 때가 있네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결과지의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도장된 가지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근이 쏙 빠지게끔 잘 뽑아내 주시면 되고요. 요 옆 같은 경우에는 도장된 도장성의 도장지와 그 다음에 옆에 기, 기존의 그 배나무 잎의 형태로 두 가지의 모습이 공존하고 있는데요. 이때는 살짝 한쪽에 도장된 것을 질러줍니다. 역시나 도장된 거 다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 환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 결과지의 경우에는 지금 이 기부 쪽은 좀 민둥산으로 돼 있고요. 저 위쪽으로 갈수록 배나무 엽이 형성이 잘 돼 있지요. 이런 경우에는 이거조차도 잘라버리게 되면 이쪽이 온통 엽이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물 흐름에 좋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도장지를 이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엽을 남겨놓고 적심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 결과지를 봤을 때도 역시나 이렇게 따버려야 될 배, 전반적으로 다 정형가가 아닌 못난이 배들이 주로 착과가 된 상태입니다. 이것은 상품 가치가 없게 되기 때문에 소득에도 많은, 어, 영향을 미친다고 보겠습니다. 배가 제대로 된 배가 없어요. 현재 다 못난이 배만 있습니다. 역시나 여기, 여기 같은 경우에도 배나무 옆 오엽이 있는 상태에서 옆에 도장성 된 거는 가감히 잘라줍니다. 아, 실수. 다 모든 게 다 잘라졌네요. 두 개가 다. 아, 이 결과지의 경우, 어, 유념할 것은 이렇게 밑에서 나는 엽 같은 경우에는 이파리의 본분의, 본분을 잘 수행을 못해요. 광합성 작용을 충분히 해줌으로 해가지고 나무가 전체가 다, 어, 좋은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 그늘 밑에 있는 녀석들은 그저 에너지만 소비하는 호흡 과정만을 하기 때문에 때로는 이 그늘진 곳에 있는 엽은 가감히 잘라주는 것이 오히려 나무에는 도움이 됩니다. 이 유과의 경우에도 양옆 잎는 사이에서 착과가 된 상태로 한쪽이 도장이 됐기 때문에 도장된 엽을 살짝 잘라줍니다. 이것도 역시 음지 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잘라줘야 되겠죠. 배 또한 못난이가 두 개 달려있네요.
결과지 갱신을 위해서 전정한 그루터기에서 발생된 도장지는 되도록이면 다 이것을 잘 지켜내야 되겠고요. 이것을 하기 때, 여름 때 살짝 유인을 해줌으로 해서 세력도 어, 잡아줄 겸 어, 결과지, 좋은 결과지의 어, 일 순위인 꽃눈 형성을 촉진하기 위해서 하기 유인 때 살짝 십오 도 정도로 잡아줘야 될 아이들입니다. 바닥에 수많은 도장지가 떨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시간 날 때마다 옆지기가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저 역시도 어, 시간이 될 때마다 같이 함께 이 작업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일이란 것이 항상 때가 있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놓치면 늘 후회하는 쪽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후회를 안 하고자 그때그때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일이라는 것이 기상조건도 그렇고 그 외에 또 맞물리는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일이 하다 보니까 타이밍을 꼭 맞춘다 할 수가 없을 때가 많아서 참 아쉽기도 합니다. 나무의 경우 옆에 금촌추, 이마무라라고도 하는 수분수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다른 곳에 비해서 아, 배 착과 상태가 조금은 양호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전체 밭이 다 이 정도의 착과 상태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아, 올해는 그렇지가 않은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신고배의 특성상 자가불화합성인데다 더군다나 웅성불임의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타가수정이 절대적으로 꼭 해줘야 되는 품종이기 때문에 봄만 되면 농가들은 이 인공수분에 전력을 다한답니다. 일 년 농사가 이렇게 좌지우지 되는 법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올인한다고 볼 수 있는데 올해는 나름 열심히 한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공수분 이후에 기상조건이 정말 너무 나빴기 때문에 음, 그 착과 착상할 때까지의 상황이 너무나 조건이 좋지가 못해서 어, 되는 부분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답은 결국은 수분수의 식재를 늘려야 되는 건가 라는 그런 물음표가 생긴 올해였습니다. 하다고 해도 이런 그늘진 곳에 있기 때문에 가감히 도태시킵니다. 잘라줘 버리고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도 아, 도장지가 일단 멈췄네요. 이렇게 멈춘 경우에는 그냥 두어도 무방합니다. 그렇지만 요런, 어, 못난이들은 되도록이면 빨리 이렇게 잘라내 버려야 나머지 키워야 될 요 배가 쑥쑥 자랄 수 있는 거겠죠. 역시나 이것도 잘라버립니다. 정말 배가 착과 상태만 양호하다면 이 모든 것을 다 따버려야 되는 그런 배들만 지금 붙어 있네요. 참 안타깝지만 이 중에서도 가장 큰 녀석을 좀 두려고 하는데, 아, 보다시피 이, 이 녀석이 가장 실하다고 선택을 했는데, 아, 냉해 피해를 입었네요. 이렇게 좀 부스럼처럼 과피에 그 비가 손상이 된 걸 보시겠죠? 보, 보여지는데 이게 가을에 그 상품을 구별, 단계를 구별할 때 이 녀석들은 정품, 특품에 들어가지 못하는 녀석이기 때문에 이 역시도 되도록이면 배가 어, 착과 상태가 양호하다면 따버리는 게 맞습니다. 도장지 제거하는 작업대에 사용하는 도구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도구가 열일합니다. 일일이 사다리를 끌고 다니면서 작업을 하기에는 좀 역부족이고요. 요 도구를 이용해서 사다리 없이 높은 곳까지 도장지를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런 식으로 질러주면 됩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도장지가 멈췄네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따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세력이 좋아서 계속 쭉쭉 키를 키우는 녀석들을 잘라주면 됩니다.
도장지 제거하는 것에 대해서는 모두가 동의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어, 반론을 제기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한 과실당 필요한 엽수 확보 때문에 아, 그런 말들을 하는데, 보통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꽃눈 전정을 되도록이면 안 하는 농가예요. 하기 때문에 어, 잎눈 꽃눈이 풍성하기 때문에 충분히 엽수 확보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보통 그 이론서마다 차이가 있지만 배 한 개당 필요한 엽수는 최소 이십오 매에서 최대 오십 매까지 좀 범위가 좀 넓게 잡혀 있더라고요. 충분히 사십, 오십 엽 정도 어, 확보가 되면 바람직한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도장지를 제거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굳이 도장지로 엽수 확보를 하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저희 농가에 같은 경우에는 해서 이렇게 오월 한 달은 되도록이면 도장지를 따서 그 밑에 있는 칠월에 있을 꽃눈 부화, 분화기 때 꽃눈 분화에 어, 좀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는 생각을 갖고 과감히 좀 제거를 하고자 하는 농가입니다. 또한 도장지 역시나 생명이기 때문에 본인의 몸을 키우려고 무던히도 애를 쓰겠지요. 하다 보니 그 배나무의 양분을 많은 소비를 이 녀석들이 하기 때문에 어, 에너지의 낭비를 좀 줄이기 위해서는 어, 조기에 도장지를 제거해 주는 게 바람직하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그것을 이 작업을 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장지를 뽑았을 때 그 뽑은 자리가 이렇게 구멍이 쏙 이렇게 뚫리면 더 좋아요. 이게 이제 점점 경화가 되기 때문에 시간이 흐를수록 이 심지가 이게 이곳에 남아있는 경우에는 영락없이 또 도장지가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완전 경화가 되기 전에 어느 정도 근까지 쏙 뽑힐 수 있는 시기에 작업을 해주면 더 좋겠지요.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요. 이런 것, 여기는 도장지를 뽑기보다는 이곳이 민둥산이 되기 때문에 기본 오엽, 이거는 노엽이기 때문에 잘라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정도에서 적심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아, 도장지 제거하는 이 도구를 이용해서 도장지를 제거하는 모습을 잠깐 담아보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부러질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곳에서 영락없이 도장지가 두 개 이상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 가지처럼 배를 달아야 되는 결과지로다가 사용해야 될 도장지입니다. 이런 거는 함부로 제거를 하지 않는 것이 좋겠죠. 역시나 이 녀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 아이는 배 쪽에서 났기 때문에 가감히 질러줍니다. 역시나 이 아이도 결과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거하지 않습니다.